오늘 어린이집에서 뭐 배웠어요?
음,
아빠한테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음.
얘기해 보세요.
오늘요, 어, 어, 지구와 환경에 대해서 배웠어요.
네.
고객님의 위치 정보를 수신 완료하였습니다.
지구와, 지구와 환경?
네.
음.
환경은 아직 안 배웠어.
아, 환경은 아직 안 배우고.
지구만, 지구만, 지구만.
지구만? 지구의
태양, 태양계 순서는 어제 배웠고요.
태양계의 순서는 어떻게 되는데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아이고, 칠까지 되어 있어.
칠 단계? 일곱 가지가 있어요? 일곱 가지 행성이 있어요?
네.
무슨 행성이 있어요?
차가 어, 순서대로 얘기해줄게요. 태, 태양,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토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명왕성, 시장성, 방락,
방덕비
음,
다 열 개.
이렇게. 수성이 태양에 제일 가까워요?
응. 그리고
그 다음에 지구인가? 그 다음에 금성, 그 다음에 지구, 그 다음에 화성, 그 다음에 목성, 그 다음에 토성, 어?
금, 땡. 어, 맞다, 토성.
토성, 토성, 음, 토성. 그 다음에 명, 천왕성, 그 다음에 명왕성, 해왕성, 그 다음에 명왕성.
천왕, 초, 초왕성. 어, 아닌데요? 아이고, 해왕성 다음에 명왕성.
그래, 해왕성 다음에 명왕성. 음, 그럼 수성에 대해서, 수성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어요?
네.
세보세요.
수성은요, 어, 은석이랑요, 매일 마주마주 부딪혀서요, 울퉁불퉁하게 생겼어요.
그러면 수성, 그 다음에 뭐지?
금성.
금성. 금성은?
금성은요, 두 번째로 가까워서요, 엄청 엄청 뜨거워요.
뜨거워요. 그러면 지구는요?
지구는요, 아이고, 금성, 금성.
금성 또 할 얘기 있어요?
네, 금성은요, 어, 공기나 아니면 불꽃이나 이런 게 들어오면요, 빠져, 그 공기하고 불이 빠져나갈 수 없거든요. 그래서 분침과 간침이 있어요.
그럼 엄청 뜨겁겠네요. 빠져나가지 못하면.
네.
음, 그럼 화성은요?
화,
지구 다음에 화성이잖아. 지구는 빼고.